한국 대표팀이 우리나라 안방에서 열린 제삼 회 UL 인터내셔널 크라운에서 우승하며 왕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지난 칠 일 인천 송도의 잭니클라우스 골프장에서 오만여 갤러리가 환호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연습 라운드까지 칠만 오천 명 이상의 팬들이 찾아 흥행 대박을 냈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 박성현은 우리 팀의 우승은 갤러리의 응원 덕분이라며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전인지가 이번 대회 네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며 매치 퀸으로 우뚝 섰습니다. 유소연은 양말을 벗고 천구백구십팔 년 박세리 맨발의 투혼 이십 년 후인 이번 대회에서 물에 들어갔습니다. 한국팀의 맏언니인 김인경은 극적인 역전승으로 귀중한 이 점을 보탰습니다. 올해 PGA 투어 씨제이컵이 오는 십팔 일부터 제주 나인브릿지 골프클럽에서 열립니다. 지난해 챔피언인 저스틴 토마스를 비롯해 브룩스 켑카, 제이슨 데이 등이 출전합니다. 안녕하세요. 골프아나 장새별의 G-LIVE 골프아나 장새별입니다. 골프 방송 오 년차의 골프 아나운서로서 골프를 사랑하지만 바쁜 여러분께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 읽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골프 뉴스와 함께합니다. 골프아나 장새별의 G-LIVE 시월 UL 인터내셔널 크라운 한국 우승과 미리 보는 CJ컵 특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한국 대표팀이 우리나라 안방에서 열린 제삼 회 UL 인터내셔널 크라운 왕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지난 칠 일 인천 송도의 잭니클라우스 골프장에서 김인경이 잉글랜드의 브론테 로를 상대로 두 홀차 승리를 거두면서 우승을 확정했고 대회장을 가득 메운 오만여 갤러리가 환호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랭킹 합산으로 일 위 시드를 받았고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세계 최강이라는 부담을 뒤로 하고 세계 랭킹 일 위 박성현, 삼 위 유소연, 십 위 김인경, 이십칠 위 전인지가 UL 인터내셔널 크라운에서 첫 왕관을 쓰게 됐습니다. 한국은 지난 이 회 대회에서 모두 일 번 시드를 받고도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대회에서는 박인비, 유소연, 최나연, 김인경이 대표로 출전해 삼 위에 그쳤습니다. 당시 우승은 우승 후보로 거론조차 되지 않았던 스페인이었습니다. 한국은 이 회 대회에서도 미국에 밀려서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유소연, 김세영, 전인지, 양희영의 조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 한국은 똘똘 뭉쳐 마침내 세계 최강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번 대회는 연습 라운드까지 칠만 오천 명 이상의 팬들이 찾아 흥행 대박을 냈습니다. 주최 측 추산으로 최종일에만 오만여 명의 갤러리들이 다녀갔는데요. 태풍 콩레이의 여파로 금요일과 토요일의 경기가 제대로 치러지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갤러리 숫자였습니다. 박성현은 긴장도 크게 됐지만 정말 많은 분들의 환호 때문에 좋은 경기를 했다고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 박성현은 우리 팀의 우승은 갤러리의 응원 덕분이라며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구름 관중들의 응원에도 불구하고 싱글 매치에서는 세계 랭킹 이 위 태국의 아리아 주타누간과 패했지만 한국팀은 이 승 일 무 일 패로 왕좌에 올랐습니다. 박성현은 오는 십일 일 인천에서 열리는 메인 스폰서 하나금융그룹이 주최하는 LPGA 투어 케이비 하나은행 챔피언십에 출전합니다. 전인지가 이번 대회 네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며 매치 퀸으로 우뚝 섰습니다. 전인지는 유소연과 함께 포볼 세 경기에 나와 모두 이겼습니다. 인터내셔널 크라운에서 한 선수가 네 경기 모두 승리한 것은 전인지가 처음입니다. 전인지는 인터뷰에서 이 골프장에서 KLPGA 대회 우승한 경험이 있는데 마지막 홀 버디 퍼트를 남겨두고는 그때보다 더 떨렸다. 팀에게 승점을 줄 수 있어서 기뻤다고 말했습니다. 박인비 선수의 자리를 대신해 출전한 경기에서 전인지는 참가 선수 중 유일하게 사 전 사 승을 거두고 대한민국의 첫 우승을 안겼습니다. 유소연은 양말을 벗고 천구백구십팔 년 박세리의 맨발의 투혼 이십 년 후인 이번 대회에서 물에 들어갔습니다. 최종일 미국의 렉시 톰슨과의 싱글 매치에서 칠 번 홀 두 번째 샷이 호수 옆 경사지에 들어가서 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유소연은 파파이브에서 톰슨이 투온을 해놓은 상황이어서 기적의 샷을 바라고 물에 들어갔다. 물론 박세리 선배의 맨발의 투혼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머릿속에 그 장면이 선명한데 내가 그 상황이 되니까 조금 멋졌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홀에서 유소연은 보기를 하고 패했지만 끝까지 톰슨을 추격해 매치에서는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한국팀의 맏언니 김인경은 잉글랜드 브론테로의 극적인 역전승으로 귀중한 이 점을 보탰습니다. 김인경은 인터뷰에서 우리 팀 모두가 승리의 수훈갑이다. 팀 화합이 너무 좋았고 어느 누구라도 없었다면 좋은 결과를 맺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주간의 국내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드리는 G-LIVE, ul 인터내셔널 크라운 한국 우승 특집, 그리고 잠시 후 미리 보는 PGA, CJ컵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늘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미리 보는 CJ컵 특집 이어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PGA 투어 대회인 씨제이컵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열렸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십 년간 개최되는 이 대회는 작년에도 제주도 나인브릿지에서 열렸는데 삼만 오천여 명의 갤러리들이 찾았습니다. 총 상금은 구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약 백육억 원이 넘는 큰 규모를 자랑하고요. 많은 골프 팬들에게도 알려진 것처럼 나인브릿지는 골프 다이제스트가 선정한 세계 백 대 코스에도 뽑혔습니다. 이 대회는 페덱스컵 육십 위권 안의 선수들이 자력으로 출전권을 얻습니다.
올해 씨제이컵은 오는 십팔 일부터 나흘간 제주 나인브릿지 골프클럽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를 찾는 세계적인 선수들에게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올해는 지난해 CJ컵 챔피언인 저스틴 토마스를 비롯해 브룩스 켑카, 제이슨 데이, 아담 스콧, 어니 엘스, 그리고 마쓰야마 히데키 등이 출전합니다. 한국 선수들의 출전에도 기대가 모아집니다. 피지에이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시우와 안병훈, 김민휘가 출전합니다. 다섯 명의 한국 KPGA 선수들도 참가하는데요. 박상현과 이형준, 맹동섭, 이태희, 문도엽 선수가 출전합니다. ul 인터내셔널 크라운 한국 우승과 미리 보는 CJ컵 특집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간의 국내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드리는 G-LIVE, 지금까지 골프아나 장새별이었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늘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